여러분 안녕하세요. Bong's TV입니다. 요즘 환절기라 꽃가루도 많이 날리고 날씨도 따뜻해지면서 점점 늘어나는 모공, 그리고 매일 사무실에 있다 보니까 건조해진 피부 때문에 점점 탄력이 줄어드는 느낌인데요. 그럴 때 딱 사용하기 좋은 속탄력과 속보습에 도움을 주는 오클리앙 레이어드 내추럴 세럼을 소개해드릴게요. 레이어드 내추럴 세럼은 인체 적용 시험을 완료한 제품으로 속탄력 십삼 점 사 퍼센트 증가, 속보습 삼 점 구삼 퍼센트 증가, 겉보습 이십이 점 구이 퍼센트 증가, 모공은 이십일 점 사삼 퍼센트 개선, 피부 치밀도 육 점 이 퍼센트가 증가되었고 눈가 주름도 십 점 육일 퍼센트 감소, 팔자 주름도 십 점 사일 퍼센트가 감소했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피부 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라 민감한 피부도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얼굴에 바르기 전에 먼저 손등부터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바르자마자 보습이 잘 되는 느낌이라 건조함을 싹 잡아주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제 피부를 보시면 트러블이 없는 편이라 좋아 보일 수는 있지만 모공이 넓어서 탄력도가 날이 갈수록 떨어지는 게 가장 큰 고민입니다. 특히 T존은 보면 유분기가 많아서 모공이 넓어지더라고요. 그래서 먼저 스킨을 가볍게 발라준 후에 오클리앙 레이어드 내추럴 세럼을 발라보겠습니다. 스킨만 발라서 그런지 아직 건조해 보이죠? 오클리앙 레이어드 내추럴 세럼은 보시다시피 앰플과 같은 제형이었고요. 천연 탄력 성분인 으름덩굴 추출물이 함유되어서 피부에 탄력이 생기는 동시에 모공 케어가 가능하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세럼만 발랐는데도 굉장히 촉촉해진 게 느껴지시나요? 이 세럼에는 특허받은 삼중 히알루론산 함유로 속건조와 속당김을 해소시켜준다고 합니다. 지금 오른쪽은 바르지 않아서 왼쪽과 비교가 좀 되는데요. 오른쪽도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르자마자 광채가 나는 것 같죠? 저는 개인적으로 끈적이는 세럼이나 앰플을 선호하지 않는데 이건 탄력 세럼이지만 끈적임 없이 산뜻하게 마무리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보통 앰플을 바르고 로션, 크림까지 발라야 이런 광채가 날 수 있는데 확실히 보습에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저 같은 수부지에게는 딱이지 않나 싶습니다. 샤워를 하고 나서 스킨을 바르고 오클리앙 레이어드 내추럴 세럼을 발라주었는데요. 이번에는 로션까지 바른 모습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평소보다 확실히 산뜻한데도 속이 건조하지 않아서 좋았어요.
이번에는 출근하기 전에 오클리앙 레이어드 내추럴 세럼을 발라주고 화장까지 해보겠습니다. 이 세럼은 주름과 미백 개선 이중 기능성 화장품으로 안티에이징 관리까지 가능해서 선물용으로도 좋고 엄마와 딸이 함께 사용해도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보습과 탄력은 서로 정비례하는 것 같아요. 건조하면 당연히 탄력이 떨어지기 마련이거든요. 기초 케어를 잘못하면 화장이 들뜨거나 뭘 발라도 화장한 것 같지가 않은데 기초 케어부터 탄탄하니까 화장을 대충 해도 잘 먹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이 정도면 거의 광채 피부 아닌가요? 바르고 나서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산뜻하게 마무리되어 다가오는 여름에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세럼인 것 같아요. 이제 감사한 분들께 선물을 드릴 수 있는 가정의 달 오월인데요. 이 세럼을 선물해 주셔도 좋고 나에게 선물해도 완전 만족할 수 있는 필수 아이템인 것 같습니다. 오클리앙 레이어드 내추럴 세럼 링크는 더보기란에 남겨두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